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오늘은 이제 이천에 우리씨드에 와가지고 이 튤립을 아주 집중적으로 지금 탐구를 해보고 있습니다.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C'est payé, balayé.
이런 꽃길을 걸어야 진정한 이 화류계의 신사입니다. 이것들의 아름다움을 아나요? 이 튤립이 그 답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온갖 칼라와 형태로 아름다움이라는 게 뭔지, 꽃이라는 게 뭔지를 유감없이 이 봄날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쁘죠? 이 사람들이 예쁜 걸 좋아하니까 자꾸 개량을 해요. 좀 더 예쁘게, 좀 더 아주 진하게, 그러면서도 또 은은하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상을 쫓아서, 그게 육종가들의 꿈이기도 하고, 우리 여기 박공영 대표도 이제 그런 DNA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실제 육종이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꾸준히 새로운 품종도 만들어내고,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참 아깝죠. 이런 길들이 지금 코로나 시국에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힐링을 주고, 좀 잠시 잊게 만들고, 또 사람들한테 이제 이 자연, 그다음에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이제 마음껏 심어줄 텐데, 이런 꽃축제장 또는 이제 꽃공원 이런 것들이 일반한테 많이 오픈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특히 코로나 때문에 좀 아쉬운 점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쁘죠? 그냥 단순히 증식해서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이제 이 한국형으로 만들어내기도 하고, 또 우리 이 자연 환경 또는 이제 여러 가지 특성에 잘 어울리는 이제 그런 형태의 상품으로 개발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연구자들의 몫이죠.
주변에 소나무라든지 또는 바위하고 이렇게 이제 튤립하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하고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도 이게 자연과 인간이 개량한 것들과 잘 매치되는 이제 그런 형태로 보이네요. 화려하죠? 거의 뭐 피크닉 나온 것 같은 이제 그런 장면이 연출이 돼서 참 보기 좋네요. 이 튤립은 뭐 작약이나 뭐 거의 장미처럼 거의 작약, 목단 이런 것들처럼 이 화형이라고 그러죠. 화형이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겹이기 때문에 이제 수명도 이렇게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Oublier ces heures qui tuaient parfois à coups de pourquoi le cœur du bonheur ne me quitte pas.
결코 이제 꽃들이 이 경계를, 이 종의 경계를 넘어서네요. 또 이런 튤립도 있네요. 전혀 튤립스러워 보이지 않죠? <clears throat> 꽃잎 끝들이 거치도 있고, 일반 우리가 상상하는 이제 튤립하고는 초형이 상당히 많이 틀리죠. 이런 튤립도 있죠. 우리 야생 그 산자고가 우리 야생 튤립인데, 이제 그 야생형에 가까운, 그러면서 이제 그 언뜻 뭐 이 백합 같기도 하고, 이런 것도 잘 먹힐 것 같아요. 이런 계통도 좋은데요. 키가 작으면서, 키가 크면 바람이 좀 세게 부는 지역에서는 쓰러지니까, 아무래도 쓰러지면 좀 더 강하겠죠. 그러면서 또 색상도 곱고, 그럼 타입은 거의 이제 백합의 이제 이 별 타입으로 나와주네요. 그런가 하면 이렇게 키가 작은, 뭐 지피용 튤립처럼 쓸 수 있겠네요. 꽃도 좀 작은데 이제 이런 계통도 있네요. 여기는 이제 신품종 그 특성을 평가하는 그런 포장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에서 개량된 품종이라 하더라도 이게 이제 한국에서 그 특성을 제대로 발현하려면 여기 기후나 여기 토양에 잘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 재배를 해보는 방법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땅에 이렇게 추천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특성 평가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 개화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소위 그 일시개화성 이런 것들은 좋은지, 그 다음에 이제 화색은 제대로 발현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는 것 같은 그런 지금 현재 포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디자인보다는 실제 유지관리 용이하도록 이렇게 이제 일정 구역을 두어서 이제 관리를 하는 거죠.
Regarder, danser et sourire, et à t'écouter, chanter et puis rire. Laisse-moi devenir l'ombre de ton ombre, l'ombre de ta main, l'ombre de ton chien.
하늘을 보고 싶었습니다. 하늘을 향해 마음껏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나보다 이쁜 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건 이제 하얀색 꽃잔디를 베이스로 하고, 그 외에 이제 튤립이 지금 색상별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죠. 흰색도 있고, 이제 같은 톤들이죠. 노란색도 있고, 또 핑크색도 있고. 이 베이스를 흰색으로 하니까 그 어떤 색이든지 다 받아들이는 것 같아서 참 보기가 좋네요. 이제 꽃잔디 흰색이 이제 바닥에 깔리고, 이제 그 위에 지금 보니까 그 히아신스도 피었었고, 이제 무스카리도 피었었고, 그다음에 이제 수선도 계속 피고, 현재 겹꽃만 지금 좀 일부 남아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튤립이 이제 한창입니다. 이대로 뭐 4월 말까지는 가겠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사이에 나오는 것들이 이제 큰 꽁의 비름이죠. 큰 꽁의 비름이라든지, 이제 토풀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어서 이제, 또, 털수염풀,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이어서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사계절 꽃을 보는 이제 혼식의 한 유형입니다. 예, 이제 이런 경우는 지금 베이스가 빨간색인데, 이제 위에 빨간색이다 보니까 이제 같은 붉은색 계열이라, 뭐 같은 톤이기도 한데 어쨌든 좀 약간 중복되는 그런 느낌을 주긴 하죠. 그리고 지금 이제 실육화라든지 또는 이제 이게 그 저먼 아이리스인가요? 라든지, 이제 이런 종류들이 또는 억새라든지, 이런 종류들이 이제 같이 혼합식재가 돼서, 이제 사계절 이제 꽃이라든지 잎의 무늬가 좀 화려한 이제 그런 정원을 연출할 때 쓰는 기법이네요.
Je me fous des saisons. Viens, je t'emmène là où dorment ceux qui s'aiment.
어쨌든 원색적인 건 다 있습니다. 거의 지금 청색, 그 다음에 이제 흑색, 이런 거를 제외한 그 이제 흰색, 지금 노란색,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그 다음에 이제 보라색, 거의 뭐 이게 남색에 가까운 이제 진한 색상들. 그래서 거의 뭐 이 원색을 나타내는 색깔은 튤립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Viens ce soir, viens me voir, fais-moi confiance et pense à tout. Viens t'asseoir près de moi. L'indifférence des sens n'est pas de regret. Reste là, fais la promesse, tu sais que l'hiver et l'automne pour l'éternité. Viens ce soir, viens me voir, fais-moi confiance et pense à tout. Viens t'asseoir près de moi. L'indifférence des sens n'est pas de regret. Reste là, fais la promesse, tu sais que l'hiver et l'automne pour l'éternité.